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 주님 주신 복이라. 주님 주신 복이라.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무 크신 복을 내려주셨는데 우리가 그 복을 끝까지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끝까지 함께하도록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과 함께 걷고 주님의 사랑을 영원히 노래하는 그리스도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 앙망하는 자, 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감 같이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주 앙망하는 자, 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감 같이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주 앙망하는 자, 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감 같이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주 성령 임할 때, 주 성령 임할 때 내 영혼 자유에 희락에 영이 임하네. 주 내 안에서 뛰놀며 춤추리. 외양간 송아지같이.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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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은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예수 나의 첫사랑 대신에, 예수 나의 첫사랑 대신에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보좌 앞에 나의 삶이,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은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오직 주만 바라보며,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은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보좌 앞에 나의 삶이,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길 원하네.
제가 이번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제 현장에서 예배드리기가 힘드니까 디지털 사경회라고 인터넷에서 이제 말씀을 전해주시는 걸 한번 들었어요. 근데 거기서 들었던 내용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온 땅끝 사마리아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이 있는데, 조금 뒤로 가면 사도행전 8장을 보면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당하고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당하면서 세상 거기 뿔뿔이 흩어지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뒤로 가면 그 뿔뿔이 흩어진 사람들이 끝까지 주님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1장 8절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증인들, 빌립은 정말 말씀 그대로 사마리아까지 가서 말씀을 전하는 증인이 된다는 내용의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코로나가 계속 또 500명 이렇게 늘고 또 이제 우리의 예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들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지킨다면, 주님의 말씀을 의지한다면 사도행전의 내용처럼 사람이 죽고 핍박을 받는 과정에서도 우리가 결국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이루는 증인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고난 속에서 끝까지 주님을 의지한다면 또한 어떤 형태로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주님을 대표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 말씀 함께 고백하면서 함께 찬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땅이 변하든지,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도 난 두렵지 않네. 바다 솟아나고 폭풍 몰아쳐도 난 두렵지 않네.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함께 하시니 난 두렵지 않네. 하나님은 우리 피난처 되시니 두렵지 않네. 주는 나의 피난처, 주님을 의지하리. 주는 나의 피난처, 주님을 의지하리. 주는 나의 피난처, 주는 나의 피난처, 주님을 의지하리. 주는 나의 피난처, 주님을 의지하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땅이 변하든지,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도 난 두렵지 않네. 바다 솟아나고 폭풍 몰아쳐도 난 두렵지 않네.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함께 하시니 난 두렵지 않네. 하나님은 우리 피난처 되시니 두렵지 않네. 두렵지 않네. 주는 나의 피난처, 주님을 의지하리. 주는 나의 피난처, 주님을 의지하리. 내게 호흡 있는 한, 내게 호흡 있는 한 주님을 찬양하리. 내게 호흡 있는 한 주님을 찬양하리. 내게 호흡 있는 한, 내게 호흡 있는 한 주님을 찬양하리. 내게 호흡 있는 한 주님을 찬양하리. 사망도 권세도 이 세상 무엇도 날 끊을 수 없네. 높음도 깊음도 이 세상 누구도 날 끊을 수 없네. 사망도 권세도 이 세상 무엇도 날 끊을 수 없네. 높음도 깊음도 이 세상 누구도 날 끊을 수 없네. 끝까지 주를 위해 살리, 끝까지 주를 위해 살리, 끝까지 주만 위해 살리, 끝까지 주만 위해 살리. 끝까지 주를 예배할 것입니다. 끝까지 주를 예배하리. 끝까지 주를 예배하리.
끝까지 주만 예배하리. 끝까지 주만. 예, 우리의 고백이길 원합니다. 끝까지 주를 예배하리. 끝까지 주를 예배하리. 끝까지 주를 예배하리. 끝까지 주만 예배하리. 끝까지 주만 예배. 끝까지 주를 따라가리. 끝까지 주를 따라가리. 끝까지 주를 따라가리. 끝까지 주만 따라가리. 끝까지 주만 따라가리. 끝까지 주를 예배하리. 끝까지 주를 예배하리. 끝까지 주만 예배하리. 끝까지 주만 예배하리.